자, 278번 보겠습니다. 다음 그림 같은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 A, B, C, D가 각각 1개, 6개, 12개, 8개가 있습니다. 자, 이들을 모두 사용해서 빈틈없이 쌓아서 하나의 정육면체를 만들려고 한다. 이 정육면체 한 모서리 길이가 A 루트 2 플러스 B 루트 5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정육면체가 된다라는 것은 가로, 세로, 높이 모든 모서리가 길이 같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부피면 얘들을 모두 더한, 그러니까 이 개수만큼을 모두 더한 부피가 이 정육면체의 부피와 같다라는 거죠. 그리고 한 모서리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<clears throat> 요거의 세제곱 형태가 나와야 돼요. 자, 그러면 자, 얘는 한 개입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둘게요. 그러니까 이 부피를 x라고 두겠습니다. X. 자, 그러면 요 부피를 어차피 이게 루트 2랑 루트 5밖에 없으니까, 아니면 모서리 길이를, 자, 요걸 x라고 두고 루트 2는 y로 둘게요. 그럼 첫 번째 a의 부피는 x 세제곱이죠. B의 부피는 자, y, x, x 곱이니까 근데 6개 있으니까 6x 제곱 y가 돼요. C는 y, y, x. 근데 12개가 있대요. 그럼 플러스 12xy의 제곱이에요. 자, D는 3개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요거 루트 2가 3개니까 y 세제곱이 돼. 8개 있으니까 8y 세제곱이 돼요. 자, 요거를 이제 보시면 이게 공식으로 해결 가능한데, 자, x 플러스 y의 세제곱이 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y 플러스, 자, 플러스 3y 3xy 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이잖아요. 요거를 2y의 세제곱으로 보시면, 자, 이거 제곱했을 때 이거 제곱하면 4y 제곱이 되면서 이거 곱해서 10이 되죠. 그리고 요 부분도 3 x 제곱에 요거 2y 제곱하면, 2y 하면 이렇게 되고 곱해서 요거 딱 나오죠. 결과적으로 이 식이 x 플러스 2y의 전체 세제곱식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야. 공식으로. 그러면 요게 일단 이제 정육면체 부피니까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. X 플러스 2y가, 자, x가 루트 5였고요. Y가 루트 2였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얘가 a 루트 2 플러스 b 루트 5와 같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a는 2가 되고요. B는 1이 되죠. <clears throat> 따라서 두 를 더한 값은 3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.